두 수의 차를 이용하는 방법은 사실 잘 안 쓰거든? 왜냐면 좀 귀찮아. 근데 그렇긴 한데 방법은 알고는 있어야 되니까 설명을 할게요. 예를 들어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고 하면 이 결과값이 양수가 되게 음수가 되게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게 영일 수도 있게.
양수.
무조건 양수야. 무슨 말이냐면 오에서 삼을 빼봐. 이잖아. 이 결과값이 양수가 나오잖아요. 어, 근데 음수일 땐 반대인 거 아니에요? 아니다. 봐봐. 오랑 삼 둘 중에는 오가 더 커. 근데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삼 사이 둘 중에는 마이너스 삼이 더 크니까 이번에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뺀다고 하면 이렇게 빼줘야 되는 거다. 그럼 이게 플플로 바뀌니까 똑같이 플러스 이가 되죠. 그러면 둘을 빼봤을 때 이 값이 양수면 무조건 앞에 나오는 값이 더 크다는 거 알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면 반대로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 결과값이 뭐가 되게?
양수.
음수가 된다? 아, 반대로 나와야지. 해볼게. 그러면 아까 전에는 오랑 삼 둘 중에 오가 더 컸으니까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 음수가 되고요. 얘도 작은 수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음수가 되니까 이 결과값을 보고 앞이 더 큰지 뒤가 더 큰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지. 양수가 나오면 앞에 게 더 커. 음수가 나오면 뒤에 게 더 커. 그럼 이 방법 이용해서 개념 다시 오 번 보시면요. 이랑 루트 육 플러스 일을 비교하고 싶어? 그래서 앞에서 뒤에를 빼볼게. 아직 누가 더 큰지는 모르겠거든? 근데 빼보면 이 결과값이 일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잖아요. 근데 잘 생각해봐. 이거 양수게 음수게? 어, 얘가 루트 일 빼기 루트 육이니까 음수라는 거 알 수 있다? 이 말 이해되세요? 그러면 어, 두 수를 빼봤더니 결과값이 음수가 됐다는 건 뒤에 있는 값이 더 크다는 거네? 그러니까 결론? 둘 중에는 루트 육 플러스 일이 더 크다는 거지.
근데 이거 지금 좀 약간 복잡하지? 그래서 더 쉬운 방법이 있어. 네, 그렇긴 한데 이거 개념 자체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학교 수행평가라든지 학교 막 서술형까지 나오는 학교들은 두 수의 차를 이용해서 푸시고 풀이 과정 모두 적으세요 막 이런 문제 나오거든. 그러니까 개념 자체는 알아두셔야 된다. 근데 이거 너무 복잡하니까 실제로 너네가 그냥 객관식 문제 풀 때는 다른 방법 쓸 수 있어. 뭐냐면 그 등식의 성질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우는 거 양변에 똑같은 숫자 더해줘도 돼, 빼줘도 돼, 곱해줘도 돼, 나눠줘도 돼 이런 거 배우고, 부등식 이 학년 일 학기 때 배우면서도 양변에 똑같은 숫자 더해줘도 돼, 빼줘도 돼, 곱해도 돼, 나눠줘도 되는데 야, 곱하기 나누기 할 땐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바뀌니까 주의하세요 이런 거 배웠었잖아. 그럼 얘도 얘네 둘 비교하고 싶거든? 그러면 양변에 똑같은 숫자 빼버리는 거야. 근데 이거 다른 말로 하면 이항시켜버리는 거야. 그러면요, 좌변에 루트 삼만 남고요. 우변은 삼 빼기 일 하니까 이가 되거든요. 그럼 이제 좀 간단해졌어. 루트 삼이랑 이 비교해 이가 루트 사랑 같은 말이니까 루트 사가 더 크네. 그러면 원래 있는 숫자도 부등호 방향 똑같이 삼이 더 커. 그러면 두 번째 것도 여기 있는 칠을 넘겨보면 빼기 칠이 되니까 사랑 루트 십오 비교해 사가 루트 십육이랑 같은 말이니까 사가 더 커. 그러면 원래 있는 숫자도 십일이 더 커. 삼 번? 어, 얘네 둘 다 플러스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 가지고 있네. 그럼 동시에 지워버리고 이랑 루트 오를 비교하면 이게 루트 사니까 루트 오가 더 커. 그러면 사 번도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지워버리고 루트 육 루트 오 비교하면 루트 육이 더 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지. 괜찮죠?
싹
네, 그 다음 넘어갈게요. <coughs> 이렇게 숫자 세 개를 비교하라고 하면 한 방에 얘네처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? 그러니까 세 개 비교할 때는 두 개씩 묶어서 얘네들 비교해보고 얘네들 비교해보고 얘네들 비교해보고 그 다음 줄 세우기 해줘야 돼. 그러니까 뭐 해볼까? A랑 B 해볼까? 그러면 이렇게 써놓고 아까 했던 것처럼 넘겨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마이너스 루트 오가 남으니까 제곱하고 루트 씌우면 마이너스 루트 구가 된다. 그럼 음수일 땐 절대값 작은 게 더 크니까 마이너스 루트 오 쪽이 더 커. 그럼 원래 있는 숫자도 방향 똑같이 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더 커. 나 지금 뭐 한 거냐면 A랑 B랑 대소 비교해봤더니요. B가 더 크다고 합니다. 그 다음 이번에는 B랑 C랑 비교해볼게. 그러면 얘네는 공통적으로 오, 오 가지고 있으니까 얘네를 빼고 마이너스 루트 오, 마이너스 루트 육 비교하면 마이너스 루트 오 쪽이 더 커. 그럼 B가 더 크네요. 어, 뭐야? A랑 비교해도 B가 더 크고 C랑 비교해도 B가 더 크네? 그럼 A랑 C 한 번 더 해봐야 돼. A, C. 얘네들 다시 한번 비교해보면 여기 있는 오 넘겨서 막 삼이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루트 육. 그러면 C가 더 크다. 마이너스 루트 육이 더 크니까. 그럼 됐네. B가 일단 제일 크고요. 그 다음이 C고요. A가 제일 작습니다. 근데 하나만 더 추가를 할게. 이거 세 번 하다 보니까 약간 귀찮지 않았어? 아, 진짜 이거를 두 개씩 묶어서 세 번씩 비교해야 된다고? 싶잖아. 그래서 또 다른 방법. 이거를 대략적으로 어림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어. 루트 오라는 애를 보고 우리 제곱수 일, 이, 삼, 사 이런 애들 루트 씌워보면 루트 일, 루트 사, 루트 구, 루트 십육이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 루트 오를 보면 얼른 근처에 있는 제곱수를 생각해. 그러면 루트 오라는 애가 한 요쯤 끼겠다. 그럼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으니까 한 삼 점 얼마, 아니 이 점 얼마 되겠는데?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. 이거 이해되세요? 그러면 이걸 보고 아, B라는 애는 오 빼기 이 점 얼마다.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 되게?
만약에 이 오에서 한 이 점 오를 빼봐.
점, 이 점 얼마 오.
어, 이 점 얼마가 될 거야. 그럼 루트 육이라는 애도 사랑 구 사이에 껴있으니까 얘도 이 점 얼마 빼보면 똑같이 이 점 얼마가 될 거야. 이 생각을 일 차로 할 수 있거든? 그럼 봐봐. 얘는 그냥 이 점 영이고 얘는 이 점 얼마, 이 점 얼마니까 딱 봐도 셋 중에는 A가 제일 작다는 거 생각할 수 있잖아. 그럼 굳이 이렇게 세 번 비교를 안 해봐도 A가 제일 꼴찌고요. B랑 C 둘만 부등식 써서 비교해 볼게요. 요게 가능한 거지. 요거는 그냥 대입시켜서 찾아주면 되는 거거든? 그러니까 루트 삼이랑 루트 오 값 알려줬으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일 점 칠삼이랑 영 점 영일 더하면 영 점 영일, 일 점 칠사이, 당연히 얘네 둘 사이 값이겠죠. 맞고요. 그다음 루트 오 빼기 영 점 일도 이 점 이삼육 빼기 영 점 일 해주면 이 점 일삼육이니까 이 사이 값 맞고요. 그다음 삼 번을 보세요. 얘 봐봐. 이거 하나하나 대입할 거야? 대입해서 일 점 칠삼이 더하기 이 점 이삼육 나누기 이 할 거야? 이거 좀 적어 놓을래? 얘가 평균 구하는 공식이잖아. 그럼 당연히 얘네 둘 사이 값인 거지. 무슨 얘기 하는 거냐면 만약에 영어가 팔십 점이고 수학이 구십 점이야. 두 과목 평균 구하시오라고 하면 어떻게 해? 팔십이랑 구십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해주잖아. 그럼 답이 팔십오 나오잖아. 그럼 요것도 루트 삼이랑 루트 오 더한 다음 나누기 이 하는 거니까 당연히 얘네 둘 사이 정중앙에 찍힐 거라고, 이 값이. 그럼 얘는 구해보나 마나 둘 사이 값이니까 맞고요. 그다음 오, 사 번 이도 요 사이에 끼니까 맞고, 그럼 답이 오 번이겠네. 루트 오 빼기 이를 하면 영 점 이삼육이 되니까 틀렸죠. 뭐냐면요. 예를 들어볼게. 유한소수로 뭐 오 점 팔사 같은 거. 이거 소수점을 기준으로 이제부터 왼쪽에 있는 애 이름을 정수 부분이라고 얘기할 거다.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얘네를 소수 부분이라고 얘기할 거다. 그러니까 어떤 유리수를 항상 정수 부분 따로 소수 부분 따로 분리시켜 줄 수 있다고. 그러면 오 점 팔사라는 애는요, 정수 부분이 오라고 말하고 소수 부분은 영 점 팔사라고 하거든. 그냥 팔십사 아니고 영 점 팔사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리시켜 놓고 이게 정수 부분, 이게 소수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. 여기까지 이해되세요? 근데 이건 유한소수니까 그냥 간단하게 정수 부분 오고요, 소수 부분 영 점 팔사예요. 딱딱 떨어지지만 예를 들어서 파이 같은 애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니까 끝이 없잖아. 이렇게 이어지는 애인데. 그럼 이거 정수 부분 뭐게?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해줘야 되게? 소수점 왼쪽에 있는데 정수 부분 삼인 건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데 소수 부분 뭐게? 라고 하면 어? 영 점 어디까지 써야 돼요? 이거 반올림 해야 돼요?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다른 방법. 요 뒷자리가 뭔지 정확하게 표현하기 어려울 때는 여기 원래 숫자인 파이에서 정수 부분만큼을 빼주는 거야. 그러면 삼이 빠지니까 영 점 일사일오구 이 뒷자리만 남을 거 아니야. 이 파이 빼기 삼이라는 게. <clears throat> 이걸 가지고 정리해서 소수 부분은 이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 뺀다 그래서 원점 간다고 생각해. 소수는 앞자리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을 빼준다고. 네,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어. 연습을 해보자. 정수 부분, 소수 부분. 루트 삼 같은 거 정수 부분 얼마인지 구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얼른 삼 근처에 있는 제곱수를 생각을 해봐. 그럼 얘가 일, 일은 일이고 이, 이, 사니까 아, 일 점 땡땡땡 되겠다. 이보다는 작아서. 요 말까지 괜찮나요? 그 다음 루트 육이라는 애도 얘가 이, 이, 사보다는 크고 삼, 삼, 구보다는 작으니까 이 점 땡땡땡 되겠다. 그러면 팔이라는 애도 삼, 삼, 구, 이, 이, 사. 얘가 이 점 땡땡땡이겠다. 그러면 루트 십일이라는 애는 삼, 삼, 구, 사, 사, 십육 사이 값이니까 삼 점 땡땡땡이겠다. 그러면 루트 십칠도 사, 사, 십육보다 크고 오, 오, 이십오보다 작으니까 사 점 땡땡땡. 그러면 오십오 같은 것도 오, 이십오, 육십육에 삼십육, 칠십칠에 사십구, 팔십팔에 오십사, 사십구보다 크니까 칠 점 땡땡땡. 얘는 구구 팔십일보다 크니까 구 점 땡땡땡. 나 무슨 말 하는지 이해됐어? 네. 그럼 이걸 가지고 얘네의 정수 부분은 일, 이, 이, 삼, 사, 칠, 구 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. 얘네를 딱 보고 알맹이를 보고 근처에 있는 제곱수를 생각해서 얘네가 뭐랑 뭐 사이 값인지 생각하고 이 소수점 앞에 있는 정수 부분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소수 부분이 문제잖아. 이 소수 부분은 소수 뒷자리만 표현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. 그러니까 원래 있는 루트 삼에서 정수 부분만큼을 빼! 그럼 답을 뭐라고 써야 되냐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, 루트 육 마이너스 이, 루트 팔 마이너스 이, 루트 십일 마이너스 삼, 루트 십칠 마이너스 사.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 빼는 거라고. 얘도 루트 오십오 마이너스 칠, 루트 팔십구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. 이걸 가지고 정수 부분, 소수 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소수 부분 항상 원래 값에서 소수 부분, 정수 부분을 빼는 거야. 그럼 얘네를 가지고 일, 이 번 채워주시면 되고요. 다음 삼 번을 보시면요. 이번에는 유리수 부분이랑 무리수 부분이 섞여 있는 애 정수 부분, 소수 부분 구하래. 그러면 이럴 때는 잘 생각해봐. 이 무리수 부분부터 생각할게. 루트 십이라는 애가 삼삼구보다 크니까 얘가 삼 점 땡땡땡이라는 생각할 수 있을까요? 그러면 앞에 있는 일이랑 더해서 이 결과가 사 점 얼마 나올 거다? 루트 십이 삼보다 크니까 일이랑 더하면 사 점 땡땡땡. 그럼 이걸 가지고 얘는 정수 부분이 사라는 거 구할 수 있어. 그러면 소수 부분은 원래 값에서 정수를 뺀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아, 그냥 루트 십에서 빼는 게 아니고 원래 있는 일 플러스 루트 십 그대로 갖다 붙이고 여기다가 정수 부분을 빼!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십입니다. 이게 소수 부분, 얘가 정수 부분. 원래 값에서 정수 부분을 빼. 같은 방법으로 사 번도 얘를 보고 일단 무리수 부분 먼저 쳐다봐. 그리고 나서 루트 이를 보면 얘가 일 점 땡땡땡, 루트 칠 삼삼구보다 작아. 이 점 땡땡땡, 루트 삼 이, 사보다 작아. 일 점 땡땡땡, 루트 오, 이, 사, 이 점 땡땡땡 이렇게 구해놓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근데 이게 정수 부분이라는 말이 아니고 이제 계산을 해준다. 삼이랑 일 점 땡땡땡을 더하면 얘가 사 점 땡땡땡이 될 거다. 정수 부분 사. 다음 이 번도 이랑 이 점 땡땡땡 더하면 사 점 땡땡땡.
다음 삼 번. 빼기일 때 주의하셔야 되는데요. 빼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빼기 일 점 땡땡땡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? 빼기일 때 헷갈려. 이거를 수직선 위에서 숫자 이동한다고 생각해. 그러면요, 처음에 이 위치에 있던 말이 어? 왼쪽 방향, 마이너스니까 왼쪽 방향으로 일하고 조금 더 가. 두 칸까지는 못 가고 한 칸 띠용 이동하고 조금 더 가. 그럼 얘가 떨어지는 위치가 영이랑 일 사이잖아. 뭔 말하는지 이해되세요? 이 빼기 일 점 땡땡땡이 한 칸하고 조금 더 가. 그러니까 얘는 결과가 영 점 얼마 나올 거거든. 그래서 정수부분 영이라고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사 번은요. 같은 방법으로 육 빼기 이 점 땡땡땡이라는 게 육에서 출발 두 칸하고 조금 더 가. 그러면 삼이랑 삼 사이에 떨어지잖아. 그러니까 이거 정수부분 삼입니다. 육에서 출발 두 칸 띠용 띠용 하고 조금 더 가. 삼 점 땡땡땡. 그러면 이제 정수 부분까지 구했거든요. 이걸 가지고 소수 부분 구한다고 하면 항상 원래 값에서 정수 부분 빼는 거야. 원래 값에서 정수 부분 빼는 거야. 그러니까 그대로 일단 사 플러스 루트 이, 이 플러스 루트 칠, 이 마이너스 루트 삼, 육 마이너스 루트 오 해주고 뒤에다가 사, 사, 영, 삼 정수 부분만큼을 빼는 거지. 그럼 요거 계산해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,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칠. 얘는 뺄 거 없네? 그냥 그대로 이 마이너스 루트 삼. 얘는 삼 마이너스 루트 오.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십육 쪽에 몇 개만 풀어볼게. 삼 번, 육 번, 칠 번. 얘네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같이 하는 겁니다. 일단 삼 번을 먼저 볼게요. 이십육 쪽에 삼 번. 얘네 방금 컴퍼스 찍고 굴리기 했잖아. 그러면 얘를 보시고요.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길이 구해주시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얘가 두 칸 한 칸이야. 그러니까 이 길이가 루트 오. 그 다음 얘는 한 칸, 세 칸이니까 루트 십 맞나요?
됐죠? 똑바로 그렸지? 네. 그럼 이 반지름 길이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 위치에서 찍고 루트 오만큼 벌리고 굴렸어. 그랬더니 이 점 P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일이래. 아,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얘는 지금 반지름 길이가 루트 오잖아요. 그러면 얘네 둘 위치 좀 바꿔봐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바꾸고 생각하면 이 점이 원의 중심이라는 거 생각할 수 있고 원의 중심인 점 A보다 왼쪽 방향으로 루트 오만큼 이동했다는 거야. 다시 얘기하면 A가 결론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. 그러면 Q좌표 구하고 싶어? 이번에는 A에다 땅 찍고 루트 십만큼 커버스 벌리고 그다음 원을 쭈그르르 굴려. 그럼 Q는 뭐라고 써주면 되겠어? 얘도 똑같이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일이니까요. 마이너스 일. 그 다음 반지름 길이가 얘는 루트 십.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했으니까 플러스 루트 십 이라고 해주는 거지. 다음 육 번 한 번 더 해볼게요. 육 번은 루트 칠 얘를 보고 얼른 근처에 있는 제곱수 생각해. 삼, 삼, 구, 이, 이, 사. 그럼 얘가 이랑 삼 사이 값이니까요. 대충 이 점 얼마, 이 점 땡땡땡 될 거야. 근데 앞에 있는 애를 정수 부분이라고 하고 뒤에 있는 애를 소수 부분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소수 부분 구하고 싶으면 원래 있는 루트 칠에서 정수 부분 이만큼을 빼주는 거지. 그러면 A라는 애는 루트 칠 마이너스 이다. 다음 밑에 있는 루트 십 마이너스 일 이거 잘 생각해봐. 얘가 삼, 삼, 구보다 크니까 삼 점 땡땡땡 여기서 일을 빼주면 계산 결과가 이 점 땡땡땡. 얘도 정수 부분 구하래네. 그러니까 답이 이. 그러면 A 더하기 B는 둘 합치니까 없어지고요. 답이 루트 칠이라고 나오는 거지. 칠 번을 한번 해볼게요. 와, 좀 어려워. 일 단계 보시면요. 루트 오 마이너스 사의 범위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 이렇게 풀면 쉽거든. 수직선을 그려봐. 얘가 있잖아. 루트 사보다 크니까 이 점 땡땡땡일 거야. 그럼 여기서 사를 빼면 음수 나오니까 헷갈리잖아. 그래서 수직선을 그린 다음에 숫자 옮기기 해주는 거지. 그럼 처음에 이랑 삼 사이 어딘가에 찍혀있는 이 소수에서 출발, 이 점 땡땡땡 루트 오 말하는 거다. 여기서 왼쪽 방향으로 네 칸 이동해 볼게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. 도착하는 위치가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 사이잖아요. 그럼 이거 답을 뭐라고 써주면 되냐면 얘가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 사이다. 요게 일 단계 답인 거야. 그 다음에 두 번째, 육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것도 루트 삼이 일 점 땡땡땡이니까 육에서 뺀다고 생각하면 처음 위치를 육이라고 설정해놓고 여기서 출발, 그 다음에 한 칸하고 조금 더 가야 돼. 그러면 한 칸하고 조금 더 가니까 요 위치에 사랑 오 사이에 점이 도착한다. 그래서 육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건 사랑 오 사이 값이다 라고 구해주는 거지. 얘가 육 마이너스 루트 삼, 얘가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얘네 두 점 사이에 있는 정수 개수 구하라고 하니까 어? 이렇게 두 점 사이의 정수 마일, 영, 일, 이, 삼, 사 몇 개예요? 여섯 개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됩니다.